전년 동기 대비 오십이 점 삼 퍼센트 줄며 반토막이 났죠. 롯데홈쇼핑은 전년 대비 십팔 점 일 퍼센트 감소한 롯데백화점은 올해 이 분기 백화점 삼 사 중 성장폭이 가장 낮습니다. 안녕하세요. 퍼블릭 뉴스입니다. 수도권 사회적 거리두기 사 단계가 계속될 만큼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쉽사리 가라앉지 않고 있습니다. 이러한 상황에서 대규모 고객을 불러들이는 이벤트는 적절한 걸까요? 롯데온이 롯데백화점 동탄점 오픈을 기념해 만원 쿠폰을 이달 삼십일 일까지 선착순 만 명에게 지급하는 이벤트를 실시한다고 밝혔는데요. 해당 기간은 정부가 발표한 사회적 거리두기 사 단계 연장 기간과 맞물립니다. 롯데백화점은 코로나십구 사 차 대유행을 고려해 동탄점 개점일을 지난 유월에서 이 개월 연장하고 오픈 행사도 생략했습니다. 또 롯데백화점 동탄점은 에어퓨어 게이트나 출입하는 고객의 체온을 동시에 측정하는 열화상 에이아이, 셀프 결제 시스템 등 다양한 방식의 살균 소독 시스템과 직원의 접촉을 최소화하는 방안을 마련하며 그동안 방역에 신경 쓰는 모습을 보였는데요. 하지만 롯데홈과 함께하는 이번 이벤트로 고객 밀집도가 더욱 높아질 것으로 전망되면서 방역에 허점이 생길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됐습니다. 대규모 인원이 밀폐된 장소에 모이게 되는 이벤트가 부적절하다는 논란입니다. 오픈 초반 흥행을 위한 이벤트지만 일각에서는 황범석 롯데백화점 대표 취임 후 첫 백화점 출점이어서 대규모 행사를 기획하다 보니 방역에 소홀했던 게 아니냐는 지적이 나옵니다. 또 롯데쇼핑의 실적을 견인해야 할 롯데백화점의 부담이 더욱 높아진 것도 원인으로 지목되는데요. 이 분기 롯데쇼핑의 영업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 이십구 점 육 퍼센트 늘어난 육백구십삼억 원을 기록했습니다. 이 중 롯데백화점의 영업이익만 육백이십억 원으로 대부분에 달합니다. 마트 등 할인점은 이백육십억 원의 적자를 기록했고 롯데하이마트는 삼백삼십억 원의 영업이익을 기록했지만 전년 동기 대비 오십이 점 삼 퍼센트 줄며 반토막이 났죠. 롯데홈쇼핑은 전년 대비 십팔 점 일 퍼센트 감소한 삼백십억 원의 영업이익을 기록했습니다. 이번 이벤트를 기획한 롯데온은 삼백이십억 원의 적자를 기록했는데요. 전년 대비 적자폭이 삼십억 원 늘었습니다. 롯데온은 이커머스 시장 진입이 늦었고 매물로 나온 이베이코리아 인수전에서도 신세계에 밀리면서 성장 가능성도 장담하기 어렵다는 평가가 나옵니다. 또 롯데쇼핑 내에서는 롯데백화점의 비중이 상당하지만 경쟁사와 비교하면 초라한 성적인 것도 부담인데요. 롯데백화점은 올해 이 분기 백화점 삼 사 중 성장폭이 가장 낮습니다. 롯데의 성장률은 전년 동기 대비 사십 점 구 퍼센트에 불과했는데요. 신세계는 백팔십 점 삼 퍼센트, 현대는 백사십팔 점 구 퍼센트로 롯데와 큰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. 롯데백화점 동탄점은 롯데백화점이 칠 년 만에 출점하는 점포인데다 경기 최대 규모입니다. 황범석 롯데백화점 대표 취임 후 첫 개장이라는 상징성도 있죠. 롯데백화점이 동탄점에 거는 기대가 큰 만큼 앞으로 더욱 철저한 방역이 되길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퍼블릭뉴스 엄기자였습니다.